네, 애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그2호입니다. 오늘도 원포인트 보컬 레슨 이어서 진행할 텐데요. 오늘은 김영준님이 보내주신 Voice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 쉴 구간이 없고 굉장히 어려운 곡인데 어떻게 부르셨을지 일단 한번 들어보면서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볼 텐데 여러분도 한번 같이 들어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예의가 바른 분이시네요, 영준씨. 애띠인데 목소리가?
끝없이 어둠이 밀려올 때 앞이 보이지 않아 발을 떼지 못할 때 누구에게도 손 내밀지 못해 겨우 버티고 서 있을 때
제가 봤을 때 목소리가 굉장히 애띠고 순수한 목소리인데 이 노래의 가사가 처음에 끝없이 어둠이 밀려올 때, 끝없이 어둠이 밀려올 때 이런 느낌이에요. 전혀 안 밀려오는 느낌이 있다. 끝없이 어둠이 밀려올 때, 저는 이런 식으로 불렀어요. 앞이 보이지 않아 발을 떼지 못할 때, 뭔가 그 상황을 표현하는 느낌. 그것만 지금 끝없이 어둠이 밀려올 때, 일단 올 때가 음이 틀렸어요. 지금 영준씨. 끝없이 어둠이 밀려올 때, 올 때, 올 때, 올이 이렇게 두 음으로 돼 있어요. 올 때 내려오는 bending. 끝없이 어둠이 밀려올 때. 그다음에 바이브레이션 때에서 괜찮았거든요, 영준씨. 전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약간씩 어설퍼. 앞이 보이지 않아 이런 데서 바이브레이션 나와야 되거든요. 한번 들어볼까요?
끝없이 어둠이 밀려올 때 앞이 보이지 않아
때 괜찮았어요, 바이브레이션. 자, 앞이 보이질 않아, 바이브레이션 나와야 돼요. 아니면 앞이 보이질 않아 그냥 흘리던지. 지금 약간 애매하게 한두 번 바이브레이션이 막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막 모르겠는 거 있잖아요. 영준씨 이럴 때는 정해야 돼요. 할 거면 정확하게 하든가 아니면 부드럽게 흘리던가. 앞이 보이지 않아 나라라 이렇게 가든지 앞이 보이지 않아 바이브레이션을 하든지. 오케이? 여러분들이 노래를 부르다 보면은 사실 애매한 구간들이 있어요. 노래를 잘하게 들리는 방법은 뭐냐? 과감하게 결정해라. 그러니까 바이브레이션 할 거다 하고 아 자신이 없다 하지 마세요. 막 애매하게 지나가는 게 제일 처리가 엉성하네? 이런 느낌을 줄 필요 없잖아요, 듣는 사람들한테. 더 자신 있는 표현 방식을 선택해야 돼요. 본인이 할 수 있는 거를. 자, 뒤로 들어볼게요.
떼지 못할 때,
자, 지금도 발을 떼지 못할 때, 뭐 때가 애매해. 바이브레이션 나오는 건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 발을 떼지 못할 때 이겁니다. 발을 을 올라가는 bending, 떼지, 지도 둠, 지, 발을 떼지 못할 때 이런 식으로 해요. 지금 발을 떼지 못할 때, 발을 발을 다른 거죠. 발을 발을 을이 내려온 데서 올라와야 돼. 발을 떼지 못할 때 이겁니다. 발을 떼지 못할 때 이게 아니고, 물론 지금 목소리가 사랑스러워요. 지금 명준씨 마치 지금 새하얀 도화지처럼 지금 노래를 하고 있는데 멋있게 부르려면 이런 스타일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뒤로 들어볼게요.
누구에게도 손 내밀지 못해.
자, 누구에게도 손 내밀지 못해 이거죠. 왜냐? 여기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 노래가 숨 쉴 데가 되게 없어요. 숨 쉴 공간이 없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긴 숨을 타고나거나. 근데 다 타고날 수 없잖아. 그러려면 이 파트가 들어오기 전에 숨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발을 떼지 못할 때 누구에게도 손 내밀지 못해. 오케이? 그 전에 마음껏 쉬라고. 근데 이걸 또 너무 많이 쉬면 누구에게도 손 내밀지 못해 막 이렇게 된다고요. 아니면 누구에게도 이렇게 첫 박에 액센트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숨은 적당히 가장 프레이즈가 끝날 때까지의 알맞은 양의 숨을 들이마셔야 돼요. 에이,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당연히 모르지. 연습을 해봐야지. 이렇게 해보고 조금만 더 들이마셔볼까? 조금만 더 덜 마셔볼까? 이거를 연습을 하면서 스스로의 몸에 그걸 기억을 해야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 내 몸이 릴렉스 되어 있는지 체크해라. 굉장히 중요해요. 호흡에서 되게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운동선수들도 몸이 긴장해 있을 때 더 컨디션이 안 나오잖아요. 왜냐면 이게 호흡이 망가진다고 하거든요. 저도 얼마 전에 무슨 UFC 영상을 봤는데 잘 공격을 하던 선수가 이제 너무 막 몰아붙이다 보니까 자기 호흡이 격해져가지고 어느 순간 스텝이 꼬이더라고. 자기 호흡이 가빠졌을 뿐인데. 이런 움직임에 맞는 호흡을 계속 유지하는 게 몸을 쓰는 모든 일에서는 동일하게 중요해요. 노래에서도 내 몸에 어떤 어느 정도의 힘이 필요하고 내가 그 힘을 줬느냐가 호흡에도 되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호흡을 할 때는 항상, 노래를 할 때도 마찬가지, 그 몸에 힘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다시 들어보면
누구에게도 손 내밀지 못해.
자, 손 내밀지 못해. 다시 손 내밀지 못해. 귀여워요. 근데 손 내밀지 못해 쭉 와야 된다고. 누구에게도 손 내밀지 못해. 이게 누구에게도 손 내밀지 못해 보다 낫다고. 무슨 말인지 알죠? 호흡이 모자르면 중간에 숨을 쉬어야 돼요. 그렇다고 누구에게도 손 내밀지 못해 이거보다는 낫지. 근데 이왕이면 처음에 들이마실 때 조금 더 정확한 양을 들이마시기 위해서 준비를 해라, 이런 말씀이에요. 뒤로 들어볼게요.
겨우 버티고 서 있을 때
자, 여기서 이제 고질적으로 많은 분들이 잘못하는 거 나와요. 버티고 서 있을 때. 지금 바이브레이션 하려고 때 시작할 때부터 계속 기다렸어. 때 막 마음속으로 되라 바이브레이션 되라 하는데 밖으로는 에, 속으로는 되라 되라 막 에, 거의 끝났을 때 조금 나왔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바이브레이션을 떨려 그래서 그래요. 마음대로 떨리나 몸이 때 이렇게 떨던지 그러면 떨릴 수는 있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떠는 게 아니라 <laughs> 늘 강조하지만 제가 만든 바이브레이션 영상을 다시 한번 꼭 보시고 그대로 하시면 돼요. 서 있을 때 나와줘야 돼. 버티고 서 있을 때 때 안 돼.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때 하고 있어 속으로는 왜 안 되는 거야? <laughs> 이런 상황이 되면 안 된다고. 오케이? 뒤로.
네가 무너질 때
네가 무너질 때 전혀 무너지는 느낌이 안 들어. 이게 지금 오늘 제가 아마 끝까지 이러겠죠? 앞에 이런 거 보니까 영준님은 그 노래의 감정을 실는 게 좀 중요하니까 그걸 좀 다른 노래에서도 항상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을 잡아줄게. 너의 목소리가 들려. 어둠 속에
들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딱 잡아줘야 돼. 너의 목소리가 들려. 이러면 안 돼요, 영준씨. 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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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려. 자, 순서대로 어를 한 개씩 늘려. 려. 이미 바이브레이션 된 거야. 려. 그냥 좀 빨리 하면 돼. 려. 너의 목소리가 들려 하면 되잖아. 들려.
보다는 낫다 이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지금도 이미 네가 무너질 때 하면서 턱이 지금 올라가면서 음정이 살짝 피치가 내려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노래를 할 때, 또 고음을 할 때 턱을 들면서 이렇게 하면은 음이 더 올라가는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보통은 음은 플랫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왜? 이렇게 생각하면은 좀 편하겠더라고요. 제가 요즘에 이 포인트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죠. 여기서 고개를 당겨봐. 어떻게 돼? 내 손은 가만히 있는데 얼굴에서 점선을 그려놓는 이 선이 이마 쪽으로 올라오잖아. 근데 들려 턱을 들어봐. 그럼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 이 선이 내려가지. 포인트가 내려가면 음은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어. 선을 지켜야 돼. 그러니까 너의 목소리가 들려 여기 있어야 된다고. 아니면 땡기던지. 보통은 보컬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턱을 땡기란 말을 많이 해요. 고개를 당기세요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봐봐, 내가 노래하는 걸 누가 본단 말이야. 굉장히 무섭다고. 그러면서 되게 공격적으로 보여요. 그냥 평범하게 있으면 돼요. 이거는 약간 좀 강렬한 노래를 부를 때는 모르겠는데 그냥 평범하게 있는 게 좋아요. 그냥 내가 정면을 보고 있는 상태 그대로냐, 오케이? 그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 거울을 보면서 연습해라. 영준씨, 거울을 보면서 내 이 선을 하나 그려놓고 이 선에서 내 지금 얼굴이 올라가냐 내려가냐. 이왕이면 선에서 코보다 올라오는 상태에서 노래를 하는 게 좋지만 이게 조금 힘들 수 있으니 기본적으로는 이 선에 맞춰서 내 정면을 쳐다보면서 노래하는 게 좋다. 이거보다 들리면 무조건 피치는 떨어지게 돼 있다. 이걸 명심하세요.